네, 안녕하세요. 닥터스키니 최보윤 원장입니다. 자, 여러분 적게 먹고 운동을 하면 살이 잘 빠져야 하죠. 자, 그런데 이상하게도 나는 열심히 노력하는 것 같은데도 살이 잘 안 빠진다는 분들 많으시죠. 자, 그래서 다이어트 조금 하다가는 포기하시는 분들 많으셨죠. 아, 그런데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살이 안 빠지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고요. 그 이유를 개선하면 또 살이 잘 빠지는 몸으로 전환이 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은요, 이 내 몸에 살이 잘 안 빠지게 하는 다이어트의 걸림돌 세 가지와 이것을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셀프 테스트를 준비해 봤는데요. 자, 지금부터 제가 말한 항목들의 세 가지 이상에 해당하신다면 오늘 말씀드릴 이 다이어트 걸림돌이 원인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셀프 테스트 먼저 질문 드릴게요. 자, 첫 번째, 나는 빵, 떡면, 과자 등 탄수화물을 좋아한다. 두 번째, 나는 액상과당, 설탕이 들어간 달달한 음료를 좋아한다. 세 번째, 나는 밥을 먹고 나서 세 시간도 안 됐는데 금방 배가 고프다. 네 번째, 나는 밤에 야식이 땡긴다. 다섯 번째, 나는 스트레스가 많다. 여섯 번째, 나는 쉬어도 쉬어도 계속 피곤하다. 일곱 번째, 나는 잠을 많이 못 잔다. 자, 여러분 몇 개에 해당하시나요? 여기서 세 개 이상이시라면 지금부터 말씀드릴 다이어트 걸림돌을 가지고 계실 수 있겠습니다. 자, 내 몸이 살이 안 빠지는 원인은요, 바로 비만 관련 호르몬과 연관이 있는데요. 이 비만 관련 호르몬 삼 대 재앙이죠. 자, 첫 번째 인슐린, 두 번째 렙틴, 세 번째 콜티졸. 이 세 가지 호르몬에 이상이 생겼을 때 우리 몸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살이 안 빠지는 몸이 되는 것입니다. 자, 하나씩 살펴볼게요. 자, 먼저 첫 번째 인슐린 호르몬에 문제가 생긴 인슐린 저항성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빵, 떡면, 과자, 탄수화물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우리가 이렇게 탄수화물을 과다하게 많이 섭취를 하면요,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고요. 이렇게 급격하게 올라간 혈당을 내리기 위해서 또 인슐린 호르몬이 급격하게 분비가 됩니다. 자, 그러면 혈당이 또 급격하게 뚝 떨어지겠죠. 자, 이렇게 혈당이 급격하게 떨어지게 되면 또다시 공복감이 들면서 탄수화물을 또 찾게 되고, 그러면 인슐린 분비가 또 일어나고 계속해서 반복입니다. 이렇게 인슐린이 우리 몸에 계속 많이 분비가 되는 상태가 되면요, 우리 몸은 인슐린에 무뎌지는 인슐린 내성이 생기게 되고요. 이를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인슐린 저항성이 생겨서 우리 몸에 인슐린이 계속 많은 상태가 되면요, 살이 정말 안 빠지는 몸이 됩니다. 자, 왜냐하면요, 인슐린은 지방을 대사시키지 않고 지방을 저장하는 모드로 우리 몸을 바꾸거든요. 즉 살이 안 빠지는 몸으로 만들어버리는 주범이 바로 인슐린 저항성이기 때문입니다. 자, 살이 안 빠지는 원인 두 번째는요, 바로 렙틴 저항성 때문인데요. 자, 이 렙틴이라는 호르몬이 뭐냐면 어, 식욕을 억제하는 호르몬입니다. 어, 말만 들어도 너무 좋죠. 식욕이 억제되는 호르몬이 있다니. 자, 그런데 이 렙틴 호르몬 시스템이 고장이 나면 식욕 억제가 안 되면서 또 살이 찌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렙틴은 어디에서 분비가 되느냐? 어, 우리 몸의 지방세포에서 분비가 되는 호르몬인데요. 어, 따라서 우리가 과식을 해서 비만해지게 되면 지방세포가 늘어나니까 이 렙틴의 분비량도 늘어나게 되고요. 어, 분비량이 계속 늘어나다 보면 역시 우리 몸이 렙틴에 무뎌지는 이 렙틴 저항성이 발생하게 됩니다. 어, 즉 렙틴이 분비가 돼도 우리 뇌가 무뎌져서 식욕 억제를 안 시키는 것이죠. 자, 그래서 렙틴 저항성이 있는 경우는요, 수시로 배가 고프고 밥을 먹어도 포만감이 안 드니까 계속 먹어서 배가 터질 것처럼 과식을 하는 경향이 생깁니다. 자, 그러니까 살이 잘 빠지는 몸이 되려면 이 렙틴 저항성도 개선이 되어서 이 식욕 조절이 잘 되는 몸이 되어야 하는 건데요. 자, 해결 방법은 조금 뒤에 말씀드릴게요. 자, 마지막 세 번째, 코티졸 호르몬이 과잉한 경우입니다. 자, 이 코티졸이라는 호르몬은 일명 스트레스 호르몬이죠. 우리 몸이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이 부신이라고 하는 기관에서 분비가 되는 호르몬입니다. 코티졸은 스트레스를 이겨내기 위한 신체의 반응들을 일으키는데요. 스트레스를 이겨내려면 에너지가 필요하고 그러려면 혈당이 올라가야겠죠. 자, 그래서 혈당을 올리기 위해서 이제 과자나 도넛, 케이크 등의 단맛이 나는 탄수화물 식욕을 확 올립니다. 자, 그래서 왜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단게 땡기잖아요. 자, 그 밖에도 코티졸은 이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키고요. 또 지방 저장 효소는 자극을 하고 지방 분해 효소는 억제를 하기 때문에 우리 몸이 지방이 쌓이는 몸으로 바뀌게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스트레스로 코티졸 수치가 높으신 분들을 보면요, 어, 정말 살이 잘 안 빠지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럼 이 살이 잘 안 빠지는 원인 세 가지 해결하는 방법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인슐린 저항성 개선을 위해서는요, 탄수화물 섭취를 확 줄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우리 몸에 인슐린이 높은 상태가 지속이 되면 살이 안 빠지는 몸이 되기 때문에 인슐린 분비를 줄이려면 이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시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자, 얼마 전에 그 화이트 푸드 꺼져 프로젝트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일주일 정도는 이 흰색 정제 탄수화물을 확 끊어버려서 이 인슐린 분비를 확 떨어뜨리는 기간을 가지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탄수화물을 드신다면 혈당을 빠르게 올리지 않는 이 당지수가 낮은 음식을 섭취하시는 것도 좋은데요. 흰쌀밥이나 흰밀가루 음식 말고 이 도정이 좀 덜 돼서 섬유질이 많은 잡곡빵이나 통밀빵 등의 이런 당지수가 낮은 음식을 섭취하시면 좋겠고요. 어, 또 음식을 드시는 순서도 이 탄수화물을 먼저 드시기보다는 채소나 단백질 음식을 먼저 먹어서 포만감을 올리고 그리고 나서 탄수화물을 드신다면 이 탄수화물 섭취량을 줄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렙틴 저항성을 개선하는 방법은요, 어, 사실 인슐린 저항성 개선 방법과 같습니다. 이 렙틴 저항성의 원인도 마찬가지로 이 탄수화물 섭취 과다이고요. 또 인슐린 저항성이 렙틴 저항성을 또 유발하기 때문에 같이 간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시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자, 또 한 가지는 이 중강도 이상의 운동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산책하듯이 걷기처럼 저강도 운동 말고요. 이제 숨이 차고 땀이 날 정도의 중강도에서 고강도 운동을 하시게 되면 어, 이것이 인슐린 저항성과 또 렙틴 저항성을 개선하기 때문에 식이와 함께 이런 운동도 도움이 되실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코티졸 분비를 억제하는 방법은요. 자, 잠을 충분히 자기입니다. 수면 시간의 부족은 이 코티졸 과다 분비를 야기할 뿐만이 아니고요. 또 인슐린이나 렙틴 저항성도 유발하기 때문에 여러분 잠을 잘 자야 살이 잘 빠집니다. 정말 중요해요. 따라서 이 평소에 카페인 섭취를 좀 줄이시고 또 야식 같은 수면에 방해가 되는 요소를 좀 체크해서 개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나에게 맞는 취미 생활을 찾아보시면 좋은데요. 자, 스트레스가 해소가 되어야 이 스트레스 호르몬도 과잉 분비가 안 되는 거니까요. 자, 어떤 취미이든 상관없겠습니다. 뭐 노래를 부르거나 식물을 돌보거나 장기적으로 봤을 때 스트레스 조절에 도움이 된다면 이 나만의 취미 생활을 만들어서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요, 이 내 몸이 살이 안 빠지는 다이어트 걸림돌 세 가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자, 나는 왜 이렇게 살이 안 빠지나 고민만 하지 마시고요. 오늘 알려드린 해결 방법들로 하나씩 개선해 보신다면 이 다이어트 성공하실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